이를 가는 치매 환자, Bruxism. 치매 환자가 이를 갈거나 이를 악무는 증상을 보여 가족을 불안하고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밤에 잘 때만 이를 갈기도 하지만 낮에도 심하게 이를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심하게 악물거나 가는 경우 약한 치아가 손상되기도 하며 턱관절 통증이나 두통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많게는 치매 환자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증상을 보이며 알츠하이머 치매보다는 전두측두엽치매, 정상뇌압수두증 환자에서 흔히 보입니다. 치매 환자에서 이를 가는 이유는 전두엽의 도파민과 아세틸콜린 경로 이상으로 설명을 합니다. 도네페질과 같은 치매약과 세로토닌에 작용하는 항우울제, 리스페리돈 같은 항정신약제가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도네페질은 추체외로 또는 콜린성 부작용으로 근긴장과 근육경련을 일으키며 이러한 부작용이 턱관절 근육에 나타나면 이갈이와 이악물기를 일으킵니다. 치매 환자가 반복적으로 이를 가는 것은 무언가 필요하거나 어딘가 불편할 때 나타날 수 있으므로 그 원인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는 원인이 되는 약제를 중단하는 것이 우선이며 마우스가드와 보톡스 주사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치매 환자에서 보이는 이갈이 증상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치매 전문 매체 디멘시아 뉴스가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